글렌스코시아 팔 년 캠벨타운 몰트 페스티벌 이천이십이. 천팔백삼십이 년 제임스 스튜어트와 존 갤브레이스에 의해 캠벨타운에 설립된 글렌스코시아 증류소, 캠벨타운의 스프링뱅크, 글렌가일과 함께 캠벨타운 증류소 세 곳 중 하나입니다. 스코시아는 게일어로 스코틀랜드를 뜻하고 글렌스코시아는 스코틀랜드의 계곡이라는 뜻입니다. 캠벨타운에서는 매년 캠벨타운 몰트 페스티벌이 개최되고 이를 기념하기 위한 글렌스코시아 팔 년 캠벨타운 몰트 페스티벌 이천이십이는 Peated 피엑스 cask finish 제품으로 칠 년 육 개월을 버번 cask에 숙성하고 십이 개월을 페드로 히메네즈 cask에 피니시한 알코올 도수 오십육 점 오 퍼센트의 싱글 몰트 위스키입니다. 어, <laughs> 이 친구는 그냥 코 딱 대면 피트, 나 피트! 하면서 이렇게 피트, 피트가 옵니다. 굉장히 이쪽이 얘가 장작 쪽입니다. 장작, 음, 장작 타는 쪽, 장작 쪽의 그 피트가 오고요. 음, 음, 약간 그런 곡식의, 곡물의 그런 향. 그러면서 과일도 있습니다. 과일. 굉장히 복잡, 복잡한데 굉장히 농밀합니다. 농, 농밀하다는 표현이 맞나 모르겠는데 자극적이에요. 음. 어, 자극적인데? 음. 과일 같은 거 구웠을 때 나는 그런 맛. 그리고 굉장히 달콤하면서 스파이시한데 짜요. 음, 짭니다. 결론을 내리면 얘는 나 피트! 다음에 어우, 막 과일 달콤하고 막 스파이시하고 그러면서 약간의 약간 요거트 같은 그런 것도 있으면서 어, 막 나 구운, 나 구운 과일 같아 하다가 뒤에 짜! 약간 요렇게, 예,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지금 한 잔 따랐잖아요. 그 요것도, 어, 마찬가지로, 음, 조금 더 숨을 쉬고 나면 어떨까 좀 궁금해지고 맛있어요. 아, 막 얘는 침이 막 질질 나요. 음. 아, 맛있네요. 맛있는 위스키고, 근데 약간 그건 있어요. 누룩내 같은 게 조금 있긴 합니다. 근데 그런 거를 다 차치하고 다, 차치하더라도 분명히 굉장히 복잡하고 미묘하면서 농밀한 맛이 또 있어요. 어, 재미있는 위스키고, 저는 이 위스키는 직구 사이트를 한번 더 뒤져봐야 될 것 같은데요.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더 추가적으로 추가 구매를, 어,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맛있네요.